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한참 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퇴비 뒤집기도 하고 또 고추 씨앗 파종하고 고추씨를 파종하기 위한 터널 온상 만들고 그런 일이 많아 가지고 영상을 자주 못 올렸습니다. 그리고 배추 속이 덜 차고 일부 속이 차고 벌어진 것들 그걸 마무리 짓고, 그러고 나서 또 시금치를 한 600평에 파종을 했는데 올해 시금치가 상상외로 잘 됐습니다. 저희 것은 토종 시금치를 해서 그런가나 몰라도 일반 시중에 나오는 그런 시금치가 아니고 옛날 재래종, 토종, 재래종 시금치를 씨앗을 구해 갖고 그래서 파종을 했는데 올해 전국적으로 시금치들이 다 못 쓰게 되고 안 좋다 그랬는데 저희들은 상상외로 잘 됐습니다. 그래 가지고 지금 여기에는 배추를 수확해내고 고토석회를 토양 pH를 맞추기 위해서 고토석회를 일부 뿌렸습니다. 그래갖고 한번 뒤집어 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은 유황하고 양분 공급을 위해서 유황도 넣고 또 여기에다가 일부 바닷물을 또 뿌려 가지고 한번 뒤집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일반 시중에서 나오는 개분탭이라든가 이런 저것이 아니고, 저는 여기서 돈분하고 우리 수확하고 나면은 농산물을 수확하고 나면 농산물 잔해, 고추대라든가 깨대라든가 콩대라든가 이런 등등, 그리고 여기 이 언덕에 풀을 비워 가지고 이거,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바다의 잘피 이런 걸 갖다가 이게 지금 3년 전에 만들었던 탭입니다. 그리고 대나무 잎도 여기 미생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대나무 잎도 넣기도 하고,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집사람하고 같이 감자를 파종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유기물을 공급하고 있어요. 해마다 저는 화학비료 대신에 이런 퇴비아를 만들어서 힘은 들지만은 유기물을 공급을 많이 해줍니다. 그리고 특히 감자는 화학비료보다 유기물 공급이 돼야만이, 유기물이 풍부해야만이 감자가 굵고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하우가 살려 가지고 한 포기에 보통 이 주먹만씩한 거 왕왕, 그리고 그 밑에 찔 왕특, 그리고 특, 여러분에게 나가는 사이즈들이 주로 한 포기에 5개에서 7개 정도가 달립니다. 그리고 이제 계란 이하 사이즈 된 것들은 거의 한두 개, 금이만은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터득을 해가지고 해마다 저는 비료보다는, 화학 비료보다는 이 퇴비화를 만들어서 주로 이렇게 경운기를 통해 이용해서 지금 그 밭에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밭에 이제 살포할 때는 이 여기가 약 지금 한 400평, 350평 정도 되는 밭인데요. 여기가 보통 2.5톤 정도 들어갑니다. 이 퇴비가. 그런데 해마다 넣는 게 아니고 2년에 한 번씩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토양 토심도 깊어지고 토양의 유기물도 풍부하고, 그러다 보니까 잔병들도 없고 배추라든가 감자라든가 이런, 그리고 또 참깨라든가 이런 데서 균들이 발생을 못하고, 이게 지금 엄청 미생물 덩어리거든요. 이게 지금 <coughs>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잘피, 바다의 잘피하고 왕겨, 또 콩대, 깨대, 뭐 고추대, 고구마 순 등등 별의별 농산물 잔해가 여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쳐가지고 미세하게 장가지 파쇄기로 두 번씩 이렇게 갈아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걸 뒤집어 가지고 1년에 보통 한 4-5번을 뒤집어요. 뒤집어서 이걸 이제 바닷물로 수분 공급을 해주고, 그래 가지고 퇴비화를 만들어서 제가 3년 전에 만들었던 걸 오늘 파종합니다. 이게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농산물 잔해든 무슨 화학비료든 또는 그 농협에서 공급되는 배분 퇴비든 모든 퇴비는 발효가 미부숙이 되면 안 돼요. 발효가 완전히 된 상태에서 냄새가 안 나고 발효가 된 상태에서만이 했을 때에 농산물에 해가 없고 농작물에 다수확이 될 수 있습니다. 농사에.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해마다 이 살포하기 보통 뭐 한 달 전에 기술센터에 가져가서 발효 저것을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100% 발효됐다는 확답을 받고 확인서를 받고 나서 이 밭에다 시방 살포를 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뭐 감자의 더덩이병이라든가 배추의 무름병이라든가 또 무슨 참깨에 무슨 뭐 입고라든가 이런 등등 병이 없어요, 거의가. 그러니까 농약을 안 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힘은 들어도 경제적으로 농약값이 아껴지고, 그리고 나서 또 돈을 투자가 덜 되니까 소비자분들께 한 개라도 한 주먹이라도 조금 또 배추 같은 경우는 한 폭이라도 더 줄 수 있는 그런 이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힘은 들어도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퇴비를 유기물 공급을 위해서 퇴비를 지금 뿌리고 있는데요. 집사람도 그러고 같이 뿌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감자 파종을 이제 조금 있으면은 해야 됩니다. 보통 이 남부지방에는 저희들은 이제 이쪽 지역 특성상 저희는 보통 1월 뭐 설 안에 다 파종을 끝냅니다, 저희들은. 그리고 이제 중부권이라든가 경기, 서울, 경기, 강원 쪽에는 뭐 2월 말부터 3월 초 중 이렇게 막 파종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지역 특성상 여기는 얼질 않아요. 저희 지금 배추 같은 거 보면 지금 저기 보면 파래 배추가 다 있잖아요, 지금요. 다 봐. 저희 다 배추입니다, 배추. 다 남아 있습니다, 배추가. 우리 먹을 것들은. 그리고 지금 여기에 퍼퍼나무 같은 데도 보면은 이 퇴비에도 퍼퍼나무 잎이 다 들어갔거든요. 여러분들 그 배추 받으실 때 이파리 잎을 넣어줬던 그 퍼퍼나무 잎이 요겁니다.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 그거 지금 벌써 꽃눈이 다 왔어요, 지금요. 벌써 오잖아요. 날씨가 그만큼 여기는 뜨시다는 얘기예요. 꽃눈이 다 왔습니다, 지금. 까망이랑 퍼퍼 열매 열라고 꽃눈이 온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을 특성을 살려서 저희는 최대한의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감자를 재배하신 분들이나 소농이라든가 텃밭 쪽에서 이렇게 하신 분들은 저와 같이 이 토양살충제도 저는 안 하기 때문에, 물론 토양살충 해야 되겠지만은 저는 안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할 때 이 퇴비 안에는 저기 은행잎이라든가 자리공이라든가 이런 고롱개 나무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특별하게 뭐 토양살충제를 뿌릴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게 해마다 하고 있어요. 그래야만이 건강하게 안전한 먹거리가 되고 소비자분들이 드실 때도 맛있고 좋은 농산물이 되지, 농약 뒤범벅에 막 이렇게 화학비로 범벅에 이렇게 놔두면은 먹으면 맛은 어떨랑가나 모르겠습니다만은 몸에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힘은 들어도 유기물 공급을 하고 퇴비를 만들어서 직접 공급을 합니다. 이렇게 또 지난번에도 제가 이렇게 밥 만들 때, 감자밥 만들 때, 이럴 때 퇴비를 어떤 식으로 넣는가를 좀 알려달라고 영상을 올려달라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걸 지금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요, 그 작년에 2024년도에 제가 그 비닐타공기, 비닐 멀칭을 해놔두고 고추라든가 감자라든가 배추라든가 위에 쭉 밀고 다니면서 두더기에 그 구멍이 딱딱딱 뚫어지는 이런 기계를 타공기라고 이름을 붙여서 만들어서 공급을 했는데요. 올해는 뭐 농자재 값도 오르고 인건비 오르고 모든 게 다 올라 가지고 그 핀을, 그 뚫어지는 핀을, 비닐 뚫어지는 핀을 그 제가 생산하는 업체에 저도 이제 하청을 조합 받아 갖고 했는데 그 업체에서 가격을 배 이상 올렸어요. 배를 올려버려 가지고 지금 선뜻 못 만듭니다. 그래갖고 지금 약 한 100개 한정으로 만들어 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대신에 이제 2024년도보다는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가격을 생각하지 않고 얼마가 됐든지 하신 분들은 문자 주십시오. 그러면 주문 생산을 하려고 합니다. 저도 그래야만이 뭐 낭비 안 되고 또 무조건 만들어 놓고 안 가져가면 비싸다 안 가져가면 그럼 저도 손해니까요. 그래서 인건비는 둘째 치고 저는 없습니다. 인건비는. 그러니까 봉사 차원의 고객 관리 차원에서 구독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 고객 관리 차원에서 만들 생각이니까 영상 보시고 비닐 타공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를 좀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감안해서 최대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다가 감자 파종해서 5월 초 중 이 무렵에 여러분 가정에 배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맛있고 몸에 건강할 수 있는 그런 물질들 많이 넣어 가지고 재배를 해서 아주 최고의 감자로 탄생을 시켜서 여러분에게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